이렇게 오래 잤어요, 오늘. 꽃, 엄마 옷 꽃, 서연이도 꽃, 꽃. 찌찌 주세요. 찌찌 주세요. 왜 이렇게 부었어? 어린이집 가자. 어떻게 알았어? 엄마 뭔지 어떻게 알았어? 어? 엄마 따라와. 여기로 갈 거야, 서연아. 여기. 올라오세요. 올라오세요. 여기, 여기, 여기. 여기. 네, 들어오세요. 와, 여기 어디야? 여기 어디야? 물고기네? 우와. 가자. 엄마 손. 나가세요. 이제 가보자. 엄마랑 가면 돼. 무서워. 엄마랑 손 잡고 가보자. 엄마 손. 와, 이거 뭐야? 어? 반짝반짝하네. 일로 와봐. 우와. 우와, 해파리다. 빨리 가봐. 응, 엄마 따라와봐. 우와. 우와. 물고기 있어, 그치? 아, 신기해.
우와. 일로 오세요. 서연아, 엄마. 아! 물고기야. 저기 물고기 있지, 위에. 위에도 있어. 상어야, 상어. 오. 엄마 손. 혜나, 저기 물고기 봐봐. 저기 물고기 봐봐, 저기. 가볼까? 가보자, 서연아, 우리도. 이리 와봐. 조심. 응. 우와. <laughs> 와, 예쁘다. 뭐가 먹고 싶은데? 뭐? 뭐가 먹고 싶어서? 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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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할 거야? 이거? 이거? 뭐 마실 거야? 뭐 골라봐. 이거? 이거? 골라야 사주지, 엄마가. 맛있어? 앉아서 먹어야지. 앉아. 서연, 앉아. 앉아서 먹어야 돼. 앉아. 앉으세요. 뒤로 뒤로 띠리리리리리리리. 맛있어? 인. 신기하지? 펭귄. 귀여워. <laughs> 무서워? 무서워? 왜 껌딱지일까? 이거 봐, 미끄럼틀이야, 서연아, 미끄럼.
아이고, 일로 내려오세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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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떻게 착 서지? 우와. 재밌어? 응. 내려오세요. 우와. 응. 재밌어? 하나 이거 봐. 우와. 우와. 오, 만져. 아니야, 아니야. 안 돼, 들어가면 서연아. 손으로 하는 거야, 손으로. 옳지. 아니, 아니. 흔들지 말고 가만히, 이렇게 가만히 있어. 물고기가 온다. 아니, 아니야. 가만히. 가만히 있어야지. 닦아? 아, 이거 봐. 뭐, 물고기, 물고기. 엄마 손에 물고기. 에이. 앉아? 좀 쉬어? 좀 쉴까? 아, 물 좀. 알았어. 닦아도 줘? 맛있어? <laughs> 냠냠. 냠냠냠. 어우, 신기해. 도리도리도리도리. <laughs> 우와. 신기해, 그치? <laughs> 어? 뭐가 있어? 우와. 우와, 뭐야? 물고기? 우와. 응? 요거는 도롱뇽이래.
이리 오세요. 저기 물고기 봐봐, 서연아. 저거 봐. 예쁘지? 아, 예뻐라. 아야. 어. <laughs> 아야, 아파. 아파. 어, 아파. 가자. 일로 돌아가면 돼, 서연아. 일로 와. 서연아, 이거 봐. 서연이도 해봐. 대고 있어봐. 여기 이렇게. 슝. 때리지 않고 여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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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 대고 있어. 신기해, 그치? <laughs> 이거 봐. 샹. 슝. 응? 저기 가보자, 우리. 아? 일로 오세요. 저기 물고기 봐봐, 서연아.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물고기 엄청 많지?
아이고, 잘했다.
여기로 와, 이거. 서연아, 이거. 깎아. 어, 서연이 깎아. 서연이 깎아.
채나 이제 놀이터 가자. 밥 먹기 전에 놀이터 가서 친구들이랑 인사하고. 채나 엄마 안아.
아, 노란색이 타고 싶었어? 앉아. 부릉부릉. 엄마 여기 있어. 아니, 왜? 안 탈 거야? 아빠 상어 탈 거야? 이거 아빠야? 이거 아빠야?